네, 보신 것처럼 TV 토론회도 중요하겠지만 후보들 선택할 때 좋은 정보가 되는 게 바로 선거 공보물입니다. 어제부터 발송했으니까 이미 받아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. 꼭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후보 경력부터 정책까지 상세하게 소개돼 있는데요. 잘 읽지 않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 벌써부터 아파트 단지와 주택가마다 공보물 쓰레기로 몸살이라는데 왜 그럴까요? 윤수진 기자입니다.
아파트 단지 쓰레기장과 주택가 곳곳에 외면받은 전단지가 넘쳐납니다. 열흘도 안 남은 이십일 대 총선을 위한 선거 공보물입니다. 선거 공보물이 공식적으로 배부된 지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아예 뜯지도 않은 채 통째로 버려져 있는 걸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외면받는 가장 큰 이유는 피로도입니다. 각 캠프에서 따로 제작하다 보니 제 자랑만 가득하고 정책이나 이경력을 한눈에 비교하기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이번엔 이름도 헷갈리는 비례위성 정당을 포함해 정당 공보물만 서른일곱 개. 두툼한 우편물 봉투에 꼼꼼히 보려 해도 엄두가 안 납니다.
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힘든데 뭐 정책이라고 할까? 그쪽에 칩수 있는 게 아니고 자기 응? 당 서로 당 싸움하는 것 같고 너무 화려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좀 그런 것 같아요.
공보물은 일단 각 후보 캠프에서 만들어 선관위가 보내지만 선거 이후 비용 보전을 받기 때문에 어차피 다 세금입니다. 사 년 전 이십 대 총선에는 이천백만여 세대에 선거 공보물 팔천만 부가 발송됐고 무게는 이천 톤, 예산은 이억 원이 넘었습니다.
예, 이거 많더라고 나가보니 아이고 그 아깝지요.
요즘에 종이. 음.
이거 하느라고 뭐도 돈 들여가지고 이거 한 장씩 줘야지 이렇게 확 내비리면 다 욕하지 뭐.
음. 다양한 색으로 인쇄된 데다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재활용 비용이 더 들어 상당수는 그냥 폐기됩니다.
물에 풀어져야지만 재활용이 가능한 거거든요. 근데 신문용지나 이런 걸로 하면 비용이 훨씬 적게 들어갑니다. 사실 효과는 별로 내지도 못하는 용지를 음, 너무 좀 과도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
공직선거법은 선거 공보물의 규격만 정하고 있을 뿐 내용이나 종이 종류, 무게에 대한 규정은 없습니다. G1 News 윤수진입니다.